드디어 얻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황금색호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앞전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인페르노 드래곤, 아니 앞쪽에 사진, 그래, 인페르노 드래곤을 마법 상자에서 얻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 뭐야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메나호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때는 인페르노 타워를 대신했었는데 인페르노 타워가 오 레벨이어서 도저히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좋아. 인페르노 드래곤과 함께하면 자신이 있다. 아우, 요거 이걸로 안 죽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감전마법까지 써주고 가드로 광부 위치 예측 항상 저기다 두더라고. 어, 독마법. 요거 상대편이 무리했죠? 독마법. 근데 호그가 한 대도 못 때렸네. 감전을 썼기 때문에 뒤에 박쥐를 붙이면서 호그라이더 들어가면은 두 대는 때릴 겁니다. <laughs> 한 대, 두 대. 좋았어. 이거는 인페르노 드래곤이 올 때쯤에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주고요. 이러면 혼자 아무것도 못하고 저렇게 얼굴 뒤를 종종 따라다녀. 스토커 마냥. 멍청한 자식. 진짜 뽑을 게 너무 없다. 어쩔 수 없이 메가나이트를 뽑고. 어우, 잠시만. 망한 것 같은데. 일단 한 번은 맞고. 와, 잠시만. 이거 그냥 맞을, 맞을게요. 메가나이트를 살리면 엘릭서적으로 확실하게 부담이 됩니다. 그 다음에 감전 쓰고 가드까지. 아, 나이스. 인페르노 드래곤 싸움에서 이겼죠. 호그라이더 간다. 좋았어? 나이스! 한 대, 두 대. 자신이 있으니까 이길 수 있다. 잘하고 있어. 음, 얼음골렘 뒤쪽에서 뽑아주고 박쥐로 가뿐하게 제거해줍니다. <clears throat> 또 뽑을 카드가 없네.
메가나이트를 그냥 뽑게요. 상대편 인페르노 드래곤이랑 스파키가 있는데, 자, 하나 둘 감전. 제가 지금 일찍 썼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아, 또 인페르노 드래곤 싸움에서 이겼죠? 이러면 개이득이야. 인페르노, 아 잠시만, 이거 실수했다. 아, 지금 호그가 한 방에 털렸죠. 얼굴로 어그로 끌어주고 메가나이트를 꿍야 한번 쐈을 때 가드 둘러치기. 좋아. 박쥐 감전. 호그라이더 들어가 주면 이거 망한 것 같아. 어, 캐가 아니구나. 괜찮아요. 계속해서 데미지를 야금야금 깎아먹고 있기 때문에 인페르노 드래곤 뽑아주고, 아, 이거 손해 보더라도 메가나이트를 써야 돼. 박쥐도 뽑아주고요. 호그라이더 감전이 대기에 있지. 해골군대 죽어라! <laughs> 자신 있다니까. 뚱야! 좋아요. 자, 첫 번째 판은 뭐 가뿐하진 않지만 뭐 여유롭게 클리어했죠. 클리어라기보다는 이겼죠. 자, 그 다음 이 분위기 몰아서 다음 상대. 고블린을 빼고 가드를 넣은 이유는 프린스가, 프린스가 무서워. 프린스가 무서워서 단지 그 이유. 이번엔 호그랑 얼굴 같이 들어갈게요. 좋았어. 이거는 잠시만, 미니페카까지 꺼냈기 때문에 엘릭서가 얼마 없어. 감전을 써줍니다. 창고블린이 무섭기 때문에 저기도 감전 써자. 하지만 상관없어. 가드는 방어막이 있으니까. 그리고 메가나이트를 꾸야 딱 찍어주면은 그렇지. 제발 미니페카 빠졌어. 인페르노 타워나 인페르노 드래곤만 없기를. 아, 이러면 살짝 이득, 살짝 이득. 왜냐면 얼음 골렘으로 끌면은 엘릭서, 아, 근데 진짜 메가나이트 이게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. 버프를 먹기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, 확실히. 어그로 끌어주면서 파이어볼로. 어? 아니야, 괜찮아. 괜찮아. 감전 마법. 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? 아니야, 한 대, 한 대는 괜찮, 두 대는 안 된다. 두 대는 안 돼. 이래서 고블린을 쓰는 거구만.
음, 일단은 또 기다릴게요. 제가 얼굴 호그라이더 왔을 때 상대편이 뭐로 막았죠? 저는 시간을 끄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바로 얼굴 뽑고, 이러면 상대편도 뭘 뽑을 거거든요? 안 뽑네? 임페로 드래곤 뽑을게요. 손해라는 건 알지만 자이언트 해골을 제거하는 건 별로 무섭지 않아요. 뭐야? 포기했나 설마? 어? 포기하지 않은 거구만. 자다 왔니? 자, 파이어볼로 견제 들어가주면서 한 대만 쳐라. 그렇지. 감전마법 찍찍. 좋아요. 그 다음에 얼음 골렘 앞쪽에 세우고 박쥐 뒤에 빼고 호그라이더까지. 그 다음 저거 아, 마녀는 메가나이트로 잡아주고요. 메가나이트가 확실히 광역 공격에서 편한 건 있지만 뭐죠? 상대편 미니 페카를 왜 저기다 뺀 거죠? 아, 카드로 사뿐하게 막히는데. 감전 써도 안 돼. 감전은 아예 못 쓰죠. 왜냐면 뺐잖아. 자, 자이언트 해골. 너는 메나 호그한텐 되지, 되지도 않는다. 아니, 되지도 않는 건 맞고. 되지도 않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아무튼 전 메가나이트가 살짝 버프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들한테도 많이 쓰레기라고 많이 봤잖아요? 십 렙이어도 괜찮아. 메나 호그와 함께라면 자신 있으니까. 근데 이번에 질 것 같아. 마녀 육 렙. 와우. 이번에 질 것 같은 거 확실합니다. 앞골렘을? 저렇게 생각 없이? 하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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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뚱야. 마녀 쳐라. 그렇지. 야, 이거는 제 재미 좀 굉장히 많이 봤죠? 미니언 패거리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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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와, 미니언 패거리만 맞추고 호그라이더 역공 가면 이거 완전 내가 필승이었는데, 진짜로. 아, 너무 아쉽다. 임페르노 드래곤 사왔죠? 왕, 너의 전기를 빨아먹지 못했어. 얼굴 뽑아주고 인드. 망한 것 같아요. 진짜 이번 판 못 이기네. 어. 역시 나의 예감은 틀린 적이 없지. 안 좋을 때만. 감전을 저기다 쓰네.
그래도 상대편이 다행히 못하는 것 같네요. 근데 골렘 덱인데 상대편이 제가 건물이 없어서 통나무도 없거든요. 그래서 무승부는 약간 힘들, 무승부는 사실상 불가능할 것 같네요. 하, 또 온다. 무서운 것이 온다. 무리를 해서라도 인페르노 드래곤을 뽑아야만 합니다. Fireball 제발. 너가 타이밍에 맞춰서 와줘. 지금이야. 파이어. 좋아. 좋아 좋아. 메가나이트로 잡고. 좋았어. 호그라이더 뛰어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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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이거 타워 깼다. 못 깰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 못 깨나? 못 깨네. 와, 상대방 레벨이 얼마나 높은 거지? 미니언 패거리 감전 찍찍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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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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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이렇게 무섭게 푸시가 들어와? 메가나이트까지. 어, no! 감전 한 번. 이번엔 무조건 깨야만 해. 아, 파볼까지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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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한 대만. 그렇지, 이겼다. 와, 이거. 아, 이겼네? 이야, 좋아요. 역시 메나호그. 한 번도 지지 않았어. 한 번 다시. 한 번 더 갑니다. 원래 남자라면 네 번은 가야지. 좋았어. 이번에 또 자신감에 쌓여서 나는 헛짓거리하고 쳐버리지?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. 불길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다 했죠? 감전이 떨어질 것 같아요, 마치. 아니네, 다행이다. 감전이 떨어졌죠? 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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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엘릭서 손해를 봤지만 피 없이 막았죠. 이거 막아야 돼요. 안 막으면 그래. Fireball 펑. 폭탄병은 저렇게 저는 꼭 컷 해줍니다. Fireball로. 정말 싫어하는 유닛이 아닐 수가 없어. 미니페카로 막았으니까 머스킷 기다리지 않고 냈어.
혹시 모르니까 인페르노 드래곤을 준비하고, 뭔 덱이죠? 자이언트. 요것도 깔끔하게 꿍짱. 좋아요. 감전 마법 찍 써주고. 노노노노노노노 잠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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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이고, 메, 메가나이트 이거 생으로 날렸는데. 좋았어, 호그라이더 가자. 빨리. 안돼. 한 대만 한 대만. 와, 이번 판 뭔가 좀 되게 안 좋은데. 커트 해주고. 아, 창고블린 계속 때린다. 허허. 자이언트가 있다. 앞자이만 안 하면 확장 데미지 안 받아. 또 머스킷 날라오죠? 저도 역공에 준비합니다. 얼음 골렘을 뒤쪽에서부터 뽑아주고, 감전을 쓰고 메가나이트를 찍은 다음에 호그를 일찍 갑니다. 나이스. 감전 빠졌어. 어떡할래. 고블린 갱으로 막을 수 없어. 왜냐면 메가나이트까지 꿍야 하거든. 한 대만. 아, 괜찮아. 내주고 이제는 자이언트가 나오지 않더라도 인페르노 드래곤을 뽑아줍니다. 두 배 타임 되면은 순환으로 인페르노가 나오기, 임, 드래곤이 나오기 때문에 가드를 공격으로 쓰는 이 당당함. 한 대만, 한 대만. 와우, 한 대를 못 때렸어. 하지만 괜찮아. 또 미니언 뺐죠? 또 인페르노 드래곤 나옵니다. 제가 말했죠. 이때 되면 두 배 타임 안 돼도 호그라이더가, 잠시만, 이거 좀 아플 것 같은데? 아니야, 괜찮아. 괜찮지 않아. 전혀 괜찮지 않아. Very bad. 제발, 제발, 제발. 한 대, 한 대 더. 어? 인드, 빨대, 빨대. 쭈루루루루루, 쭈룹, 쭈룹. 아니야, 당황하지 마. 그래. 무승부하는 컨셉으로 가는 기분은 페이크. 좋았어. 어차피 파볼 감전. 호! 예.
좋았어. 이런 식으로 인페르노 드래곤을 뽑자. 어, 생각보다 나 너무 잘했는데? 오우, 야. 아무튼 이렇게 오늘 메나 호그덱 정식으로 이 인페르노 드래곤까지 새로 잠금 해제를 하면서 정말 어, 안정적인 승리를 보여줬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는 안녕! 구독과 좋아요는 안녕이 아니라 자유, 악플금지는 필수. 그러면 안녕.